오늘 낮 최고 기온은 십육 도에서 이십이 도로 어제와 비슷했는데요. 내일까지는 우리나라 상공에 찬 공기가 머물면서 아침에는 기온이 내려가 다소 춥겠습니다. 한편 낮 동안에는 일사이에 기온이 올라가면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. 당분간 이렇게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겠고 일요일 오후에는 서울, 경기도, 강원도 영서, 남해안과 제주도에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가운데 밤사이 복사냉각 교각까지 더해지면서 아침 기온이 뚝 떨어지겠는데요. 때문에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중부 내륙과 일부 남부 내륙에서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습니다. 또 내륙 지역에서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. 농작물 관리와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이 시각 구름 모습입니다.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지만 서해안과 남해안 일부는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. 내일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지만 남부지방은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내일 하늘 살펴보겠습니다. 당분간 내륙 지역에는 대기가 건조하겠습니다. 산불을 포함한 각종 화재 예방에 주의하셔야겠고요. 내일 아침 기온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. 춘천 사 도, 강릉 구 도, 대구 구 도, 부산 십삼 도가 예상되고 낮 최고 기온 서울 십육 도, 대전 십구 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